네, 안녕하세요. 권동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자기 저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전기 회로에서 전기 저항이 있다면 자기 회로에서는 자기 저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옴의 법칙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옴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으로 구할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옴의 법칙이 되겠는데요. 전류는 전압이 일정할 때 저항에 반비례하고요. 또는 전류라고 하는 것은 저항이 일정할 때 전압에 비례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 회로도 똑같습니다. 자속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저항분의 NI로 구할 수 있고, 여기서 이 NI라고 하는 것은 결국 F라는 힘, 즉 기자력이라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 기자력은 자속을 발생시키는 코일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는 전기회로에서의 기전력과 서로 대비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한편 전기회로에서 전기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고유저항 로우 곱하기 단면적분의 길이 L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이 고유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도전율 오메가 A L 이렇게 해서 고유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도전율의 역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자기저항도 똑같죠. 자, 자기저항에서는 어떻게 되냐면요. 자기저항 RM이라고 하는 것은 투자율 분의 A, 투자율 곱하기 A 분의 단면적 분의 길이 L이 되는 거죠. 도선의 길이 L. 자, 이렇게 옴의 법칙인 전기회로 그리고 이 자기회로의 이 공식이 서로 대비되는 개념. 뭐가 뭐가 대비되냐면요. 바로 전류와 자속이 대비되고요. 그 다음에 기전력과 기자력이 대비되고, 그 다음에 전기저항과 자기저항, 그 다음에 도전율과 투자율, 이렇게 서로 대비되는 개념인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기저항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